안녕하세요, 메인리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엄마요. 네, 제가 죄송합니다. 제가 네, 포틴 쿠키 샀잖아요. 후기 보시면 나왔는데 왜 이렇게 이상하니? 화질이 잠시만요. 화질이 똥 같아. 화질이 이러는 이유가 뭘까요? 됐습니다. 멋지죠? 제가 뭐 블루 라이트 그건가? 네, 그거 막 해놔가지고 이런 거고요. 근데 돌아왔어요. <laughs> 밝아졌고요. 불도 켰습니다. 방금 씻고 왔어요. 씻자마자 바로 하는 거거든요. 이렇게 바나나, 초코바나나. 그 전 시간에는 아이스 바? 네, 그거 했잖아요. 그래가지고 이번 시간에는 이거 해보도록 할게요. 아이스바가 생각보다 좀 괜찮더라고요. 뜯어볼게요. 아, 앞샷 이렇게 생겼고요. 저 2,500원 주고 구매했습니다. 뒷샷 이렇게 만드는 것도 그림으로 대충 나와 있습니다. 뜯어볼게요. 얘는 되게 하기가 쉽기로 유명하잖아요. 있고요. 꺼낼게요. <gasps> 냄새가 어머야. 네, 냄새가 확 왔습니다. 그 바나나 킹 냄새가 확 와요. 내용물은 이거, 이거, 이거 이렇게 세 개 있고요. 얘, 뭐지? 네. 어쨌든 이 초코예요. 얘를 잘라볼게요. 얘는 여기. 뭐야, 깜짝이야. 이렇게 다 짜주고 올게요. 네, 저는 이렇게 다 짰고요. 얘는 쓰레기통으로, 얘도 뭐야, 쓰레기통으로. 그리고 요니 얘도 잘라줄게요. 이게 진짜 조금이에요. 이렇게 다 부어주었고요. 전 얘를 이쑤시개를 꺼내셔서 이렇게 꺼냈네. 하나를 찝어줄게요. 이렇게. 어머야, 완전 딱딱해. 우시, 우시.
네, 이렇게 꼽아줬고요. 이제 얘를 이렇게, 엄마야, 화들 있고요. 이제는 이렇게 너무 많이 묻혔나봐. 이렇게 하셔서 초코 묻힌 다음에 이렇게 하나 먹어볼게요. 짭짤한 양을 부탁드립니다. 예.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바나나 향도 나고 바나나 킥 있잖아요, 과자. 그거랑 비슷해요. 네. 그 맛이랑 비슷하고요. 먹을만 합니다. 초코가 맛있네요. 네. 그럼 이렇게 해서 초코바나나 만들기 마치도록 할게요. 끝나자마자 다 처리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빠이!